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우연히 제가 지나가다가 그 놀이터가 있더라고요. 미래에 정말 지구의 주인이 될 주인공들이라죠. 아주 그냥 그 유치원생 그 동생들 그냥 우리가 아마 산에 등산가다가 아마 길가에 가다 참새들이 그냥 수십 마리가 그냥 제짜제짜 짹짹짹 아주 도둑들도 없어요. 아마 참새들을 모아놓고 한번 대회를 제잘대회라든가 짹짹짹 대회를 아마 연다면 승자가 뭐 없어 그래라고 봅니다. 거기서 거기에 진짜 그냥 이렇게 애기들은 말이 막 말인지 그냥 막 짹짹짹짹짹 미끄러워 뭐 시소 뭐 그냥 왔다 갔다 그냥 물 아주 장난하고 그냥 뭐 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시소. 이래서 지구자연도 아마 차마 그 제잘거리는 짹짹거리는 그 어린 아이들의 모습으로 아마 담보짐 캐리어를 다 싸놓고도 차마 떠나지 못하지 않나, 이런 안타까운 생각도 하면서 지나가면서 눈시울을 적시네요. 너들이 있기에 나 또한 이렇게 너희들의 모습을 보면서 지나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요. 눈시울을 적셔봤습니다. 여러분의 제가 그런 때가 그런 때를 거쳤지만 생각이 나십니까? 아, 나도 그런 때가 있었을 것이다. 추측뿐이지만 생각나시는 분도 있겠지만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미래의 주인공이 될 정말 천진난만한 어린이들을 보면서 돈에 미친 지금의 이 사악하고 추악한 인간들의 모습들이 그 천진난만한 그런 모습이 한 번쯤은 보았으면 하는 뜻에서 지구의 주인공들이 자잘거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서 빨리 지구의 무한이 끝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